오늘은 왜 이렇게 뭔가 텐션이 안 나오네? 사실 너네 보고 싶어서 켰어. 왜? 보고 싶은 게 잘못은 아니잖아. 맞잖아. 내가 너네 보고 싶으면 안 되냐? 어제 비가 개 많이 왔다. 아! 맞아, 짜증. 아니, 그니까 비가 많이 와서 짜증이 났다기보다 비가 많이 온 수준이 아니라 번개가 치더라고. 이게 웬만한 번개 소리는 괜찮은데 엄청 크게 치는 거예요. 진짜 깜짝 놀랐어. 잠을 제대로 못 잤어. 오늘 뭐 항상 잠을 제대로 못 자지만 오늘은 특히나 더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. 누렁이 방송하는데 쿠르릉거려서 게임 사운드가 아니라고 듣자마자 뽀고구나 싶었어. 그치, 누렁이도 나랑 같은 지역 사니까. 어서오세요, 퍼랭이님. 누렁이, 퍼랭이, 보라돌이. 난 뭐야 그러면? 빨갱이? 아, 못 들은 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? 와! <laughs> 와! 와! <laughs> 아, 미친 거 아니야? 와! 아니, 빨간 머리는 아니긴 한데 이제 파랑이 노랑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그게 있으니까. 아, 쪽팔려요.